자, 세 번째 강의입니다. 멜로뽕티. 이제 이, 이 책의 이제 일부부터 나오는 게 이제 진정한 의미에서 그 신체라고 하는 챕터, 일부의 신체라는 챕터가 이제 여, 여섯 개 장으로 구, 구성되어 있는데, 요게 이 지각의 현상학의 에센스죠. 정말 다른 거, 이 책에서 어디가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나는 일부만 읽어보라고 얘기하고 싶고, 일부에서도 이제 주로, 음, 삼 장 고유한 신체, 사 장 고유한 신체의 종합. 여기가 포인트예요, 포인트. 음. 거기만 이해할 수 있으면 좋은 거죠. 자, 일, 서론에서, 일부 서론에서 하고 있는 얘기는 뭐냐면, 아, 우선 인간의 시선은 지평이란 말. 지평이란 말은 사실은 칸트도 쓰고 후설도 쓰는 말이죠. 근데 그 지평이란 말을 이 사람은 어디 쓰냐면 백이십칠 페이지. 시간과 언어의 매개에 의하지 않으면 이전의 지각들 또는 타인의 시각들과 직면할 수 없다. 요게 표, 요게 소위 칸트나 혹은 초기 후설과 차이가 나는 멜로뽕트의 어떤 입장이죠. 그 지평이라는 말을 쓰고 있으면서 그 말은 사실은 지각에 있어서 지평이라는 말은 칸트도 후설도 쓰고 있지만 여기 이 사람은 이 메를로퐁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간과 언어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타인과 직면할 수 있다는 말을 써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나와 타자를 함께 볼 수 있고 시간과 언어를 매개할 수 있는 게 뭐냐? 그게 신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음? 백이십구 페이지. 내, 나는 내가 선술어적 앎에서 체험하고 내적 교류를 갖는 것과 같은 나의 신체, 시간, 세계에 더 이상 관여하지 않는다. 나는 이념으로서의 신체, 이념으로서의 세계, 공간의 이념, 시간의 이념에 대해서 말할 뿐이다. 객관적 사고는 그렇게 형성되고 그러한 사고에서 결국 우리는 지각적인 경험과의 접촉을 상실하게 되거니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결과이며 자연적 후속물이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신체를 통해서 우리가 나와 타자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신체 안에는 시간과 언어가 녹아 있다는 거죠. 음? 오, 그래서 바로 백삼십 쪽에 보면 우리가 객관적 사고 뒤에 경험을 되찾게 되는데 이르게 되면 바로 그러한 이행은 객관적 사고의 고유한 곤란에 의해서만 합당한 이유를 가질 것이다. 그러한 이행 작업을 신체를 대상으로 구성하는 작업에서 고찰해보자. 어, 이게 결론이에요. 이게 시작. 우리가 고유한 신체, le corps propre란 말을 써요. Le corps propre. 음? 뭐 살아있는 신체, 체험된 신체, 현상학적 신체 이런 말도 이제 역자가 이 쓰고 있는데 그게 le corps propre란 말, 고유한 신체라는 게 여태까지 이제 뭐 감각 얘기하고 경험 얘기하고 이쪽 한편에서는 주지주의 판단 이런 얘기인데 이 두 양자가 주관과 객관으로 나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합칠 수 있는 게 뭐예요? 고유한 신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가를 설명하면서 이제 이 사람이 끌어들이고 있는 게 이제 이 환각지 얘기를 해요. 환각지. 환각지라는 게 뭐예요? 사람이 어디 팔이나 다리가 잘렸을 때 사람 그, 그 경험을 한 사람이 아직도 잘렸, 수술해서 생리학적으로 잘렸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 다리, 다리나 팔이 있는 것처럼, 음? 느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뭐예요? 생리학적으로 보면 아직도 신경세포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게 생리학적인 설명이죠. 그 다음에 정서적으로 뭐, 시, 뭐 시, 마음의 심리학적으로 보면 내가 아직도 그걸 인정할 수 없다. 어, 내 다리가 잘린 거를 인정할 수 없다. 그래서 마치 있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뭐, 뭐냐면 심리적인 것과 생리학적인 것이죠. 음? 또 어떤 사람이 보면 아직도 기억이 남아있어서 그렇다. 그게 이제 앞장에서 본 기억, 기억과 연합주의에 관련된 설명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다시 말해서 심적인 것도 아니고 생리학적인 것도 아니고 연합주의가 얘기하는 기억에 관련된 것도 아니다. 그것을 파악하려면 어떻게 돼요? 결국 세계 내 존재로서의 내가 세계 속에서 어떤 식으로 신체가 반응하느냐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한 얘기인데 그 철학의 언어라고 하는 게 또 익숙해지지 않으면 무슨 소리 하는지를 몰라요. 음. 지금 제가 너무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도 좀 문제가 있지만 또 이런 책을 너무 그렇게 그냥 앞, 안에 음? 이게 들어가서 막 읽으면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 자, 그 정도 합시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강의를 하는 거는 제 강의, 이 강의를 듣고 전부 다 알 수 있다 이런 그런 목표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가이드를 하는 거죠. 멜로뽕띠 지각의 현상을 처음 읽는 사람들은 이건 무슨 소리인지 모릅니다. 근데 제 강의를 듣고 아, 그런 게 구체적으로 이런 정도다. 그래서 이제 직접 읽어보고 다른 뭐 이 차 자료도 보면서 본인 스스로가 어떤 이런 멜로뽕띠의 신체 개념을 알아가는데 하나의 길잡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서-, 제가 설명한 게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본인 스스로가 거기다가 살을 붙이고 또 새로운 시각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어, 그래서 계속 지금 이 첫 번째 대상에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그런 환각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무슨 기존에 있었던 연합주의, 경험주의, 심리적인 뭐 이런 걸 자꾸 다 비판하고 결국 어디로 몰러가냐면 고유한 신체, 현상학적 신체를 통해서만이 그 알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여기 보면 백오십일 페이지, 우리에게 생리학적인 것과 심적인 것의 연결을 허용하는 것은 그것들이 실존에 재총-, 재통합된 채 즉자의 질서와 대자의 질서로서 더 이상 구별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것들이 둘 다 지향적 극 또는 세계를 향해 정의되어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생리적이고 심리적이고, 생리적이라는 건 아무래도 바깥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인간의 세포 구조, 뭐 신경세포 이런 얘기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럼 심리적이라는 건 뭐 내적인 영, 마음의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걸 둘 다 극복할 수 있어야 된다. 내내 같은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게 결국 실존이라는 거죠. 실존. 음. 주체와 객체, 심리적인 것, 생리적인 걸 다 넘어설 수, 종합할 수 있는 것 두 가지를 다 봐야 되는 게 실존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실존이라고 하는 것은 음? 어떻게 볼 거냐? 백오십삼 페이지. 심적인 것과 물적인 것은 너무 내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사람들은 기능적 영역의 하나를 다른 하나에 와, 의해서 완성시킨다고 더 이상 생각할 수 없으며 양자 모두 제삼자에 의해서 인수돼야 한다고, 한다는 것 말고 달리 생각할 수 없다. 제삼자라는 게 뭐예요? 결국 신체, 실존적인 의미에서 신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장에서 그래서 고유한 신체에 대한 얘기를 쭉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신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장이 이 책에 어떻게 보면 일부에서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제일 건데 삼 장의 제목이 고유한 신체, le corps propre, 고유한 신체고 그 다음에 공간성, 운동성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스몰 챕터에서 일, 일 챕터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신체 도식이란 말이 나와요. 이 개념이 그 멜로뽕티에서 제일 중요한 얘기죠. Schéma corporel이라는 말이 있어요. 음? 백육십육 쪽에서 보면 schéma corporel, 신체 도식이라는 거죠. 뭐예요? 나에 대하여 모든, 나의 모든 신체는 공간에 병존된 기관들의 모임이 전혀 아니다. 나는 그것을 공동 소유하고 나의 다리의 어느 하나의 위치라도 그 다리가 감춰져 있는 신체 도식에 의해서 인식한다. 그러나 신체 도식의 개념은 과학의 전환기에 나타나는 모든 개념들처럼 애매하다. 이 모든 개념들은 방법의 개혁에 의해서만 완전하게 반절, 발견될 수 있다. 따라서 그것들은 먼저 자신의 충실한 의미가 아닌 의미에서 사용되곤 하는데 과거의 방법들을 깨트리게 하는 것은 그 개념들의 내재적인 발전이다. 사람들은 먼저 신체 도식을 우리의 신체적 경험의 요약으로 순간의 수용성과 고유 수용성의 주석과 의미를 부여하는 것으로 신시됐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신체 도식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여태까지 그런 도식, 신체 도식에 대한 얘기를 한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죠. 음? 경험의 요약이 아니라 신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나도 모르게 이렇게 행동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 뒤에 보면 무슨 얘기가 있냐면 무슨 예를 들어서 아주 어두운 곳에 들어가서도 딱 알아서 자기가 어디에 스위치가 있는지 그냥 한 번에 알고 딱 신체를 켜죠. 그 다음에 무슨 파이프 담배를 켜도 파이프를 이렇게 눈 감고도 가져와서 거기다 이렇게 담배불을 붙인단 말이에요. 그거, 그거를 경험의 그 어떤 경험의 축적으로 이해할 거냐, 아니면 판단에 의한, 지각에 의한 판단에 의한 것의 축적으로 볼 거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공간 안에서 움직이는 수행성에 신체적으로 습관화됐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뭐냐면 백육십칠 페이지에 보면 신체 도식이 습관적 체감의 자녀인 대신 그것의 구성 법칙일 때만 대뇌 흔적과 재생하는 감각들에 의한 고전적 설명들에다가 어떤 무엇을, 무엇을 추가하는 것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습, 습관이라는 거예요. 몸으로 익혀진 습관이라는 거예요. 내가 무슨 대뇌에서 이렇게 명령하는 게 아니고 그다음에 감각이 아니고 이 습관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전에 예전에서도 무슨 고유한 신체 도식이라는 말을 쓰긴 했지만 나는 현상학적 의미에서 새롭게 신체 도식이라는 말을 쓰겠다는 겁니다. 백육십칠 페이지. 그것은 더 이상 경험 과정에서 확립된 연합들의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상호 감각적 세계에서 나의 자신에 대한 전체적인 의식 파악이고 형태 심리학이 말하는 의미에서 형태이다. 그러니까 형태, 아까 우리가 형, 성, 형태 심리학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골드스타인, 겔, 뭐 겔트, 골드스타인 이런 사람들의 인용을 많이 하는데 이게 독일의 이 형태 심리학입니다. 멜로뽕띠가 그 초창기 이 지각의 형상을 쓰기 전에 썼던 책이 그 행동의 구조라는 책이 있어요. 우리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행동의 구조란 말로. 거기에서 주로 얘기하는 게 독일 형태 심리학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어떤 자극과 반응에 의해서 어떻게 움직이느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것에 대한 어떤 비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현상학적인 신체 움직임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끊고 갑시다.